안녕하세요. 충청남도 영상소식 아나운서 임초입니다. 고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백 세 시대가 현실화되는 요즘, 일을 하면서 제이의 인생을 맞이해 활기를 되찾은 어르신들이 있다고 합니다. 어떤 소식인지 바로 만나보시죠. 충남 당진의 백석올미마을. 이곳 한과 공장에서는 설 대목을 앞두고 매실 한과를 만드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이곳에서 일하는 성정옥 어르신은 올해 팔십사 세로 공장 내 최고령 조합원인데요.
이런 데는 우리 이 공장 생긴 데는 육 년, 이제 칠 년째 되고 늙음하게 이게 직장 생활한다는 게 너무 정말 즐겁고 가슴이 벅차서.
성정옥 어르신이 일하는 이곳은 마을 주민들이 함께 출자해 만든 마을 단위의 사업체입니다. 지역 특산물인 매실을 활용해 한과와 장아찌, 조청 등 전통식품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공장 근로자 열아홉 명 중 열세 명이 평균 나이 칠십오 세 이상의 할머니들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에는 연 매출액 칠억 육천만 원을 달성하며 성공적인 노인 일자리 기업으로도 명성을 크게 얻고 있는데요.
첫 월급 받아서는 너무 좋아서 우리 손자들 용돈으로 나눠주고.
가질 무치는 것도 재밌고 누룽지 하는 것도 재밌고 봉지 접어주기도 재밌고.
마을 부녀회의 봉사활동 자금을 마련하고자 시작한 한과 사업은 우수 마을 기업으로 자리 잡으며 마을 전체에 활기를 불어넣었습니다.
할머니들한테 이 회사 자체가 미래더라고요. 그, 어, 나이 칠십에도 어, 미래를 생각할 수 있구나라는 걸, 예, 느끼게 되면서.
백석올미마을 한과 공장은 고령화 시대에 새로운 희망을 주었는데요. 지난 오일 도에서는 백석 올미마을을 방문해 기업 운영 현황을 살피고 고령화 대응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저는 백석올미 영농조합법인이 대한민국 어르신들 문제를 해결하는 척도라고 생각합니다.
한편 충남은 지난해 십일월 기준 전국 시도 중 다섯 번째로 높은 십칠 점 오 퍼센트의 고령화율을 기록했는데요. 도에서는 현재 개인별 맞춤형 일자리를 제공하며 노인 일자리 창출에 힘쓰고 있습니다.
네, 노인 고용 기업에 대한 지원, 시니어 클럽 운영, 노인 일자리 사업 확대 등 어르신들의 일할 기회를 더욱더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충남이 전국 최초로 드론 재난대응 생중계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지난 십 일 도청 대회의실과 부여군 일원에서 이원으로 드론 영상 실시간 중계 시연회가 열렸는데요. 이 시스템은 원거리 재난 상황을 실시간으로 보며 즉각 대응하는 시스템으로 문제점을 보완한 뒤 빠른 시일 내 현장에 투입할 계획입니다. 충남에서 앞으로 오 년간 일곱 곳의 도서관이 문을 열고 백만 권의 도서를 확충하게 됩니다. 충남은 지난 육 일 제일 차 충청남도 도서관 발전 종합계획을 밝히며 이 같은 소식을 전했는데요. 올해 도내 세 개 시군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삼 년까지 일곱 개의 도서관을 개관하고 현재 보유한 책 육백이십칠만 권을 칠백이십칠만 권으로 늘릴 계획입니다. 지난 칠 일 충남병원선이 대천항에서 새해 첫 출항에 나섰습니다. 올해 출범 사십 주년을 맞은 섬마을 관광지킴이 충남병원선은 천구백칠십구 년 처음 닻을 올린 뒤 매년 이십만 명씩 연인원 팔백만 명의 진료를 실시했는데요. 올해는 진료 목표 일수 백팔십 일 이상, 여섯 개 시군 스물아홉 개 섬 주민 삼천팔백팔 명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진료 활동을 펼칠 계획입니다. 새가 날아든다. 온갖 참새가 날아든다. 네, 저는 지금 겨울 철새들의 hot place 천수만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저와 함께 오감을 만족시킬 겨울철 천수만 테마여행 함께 가보실까요? 오늘 첫 번째로 찾은 곳은 서산의 버드랜드인데요. 충청남도 태안반도 남단에 위치한 세계적인 철새 도래지 천수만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생태관광 활성화를 위해 조성된 버드랜드는 철새를 주제로 다양한 볼거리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굉장히 알록달록 다양한 볼거리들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정확히 어떤 것들을 볼 수 있는 곳인가요?
네, 저희 서산 버드랜드는 철새뿐 아니라 텃새까지도 예, 산과 들에, 호수에, 바다에 예, 다 관찰해 볼 수 있는 어, 새들의 생태 공원입니다.
천수만은 매년 삼백여 종, 사십여만 마리의 철새가 찾아오는데요. 이곳에서는 그중 절반 정도인 약 백육십 종이 준비되어 있어 새들의 살아가는 모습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알 수 있답니다. 또 다양한 미디어 체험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터치스크린을 이용해 직접 새를 색칠해 모니터에 띄우는 체험 공간부터 새들과 친숙해질 수 있는 포토존을 비롯해 오감을 만족시킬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서산 버드랜드의 랜드마크, 둥지전망대도 볼거리 중 하나인데요. 전망대에 올라가면 망원경으로 천수만을 찾아온 다양한 철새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저도 한번 망원경으로 철새들을 관측해봤는데요.
오, 오, 있다, 있다. 오, 우와. 우와, 이렇게 보이네.
다음으로 찾은 곳, 잔잔한 겨울바다가 시선을 잡아끄는 홍성의 속동 전망대입니다. 숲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타이타닉과 같이 배 모양의 전망대가 나오는데요.
오, 대박.
시원하게 펼쳐진 겨울바다에 정말 속이 뻥 뚫리겠죠? 추운 겨울이지만 천수만의 아름다움에서 여유와 낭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천수만 구경도 했으니 이제 배도 채워볼까요? 다음은 겨울별미 굴구이로 유명한 보령 천북 굴단지로 향했는데요. 전국 굴 소비량의 십일 퍼센트가 소비되는 이곳은 연간 이십여만 명이 방문할 정도로 관광객 필수 코스이기도 합니다. 명성답게 다양한 굴 음식을 맛볼 수 있는데요. 지난해 십이월 재정비로 새 단장까지 마친 천북 굴단지. 관광객들에게 더욱 쾌적한 환경을 제공하고 있답니다. 그럼 천북 굴구이 맛은 과연 어떨지 한번 들어볼까요?
하늘만큼 땅만큼은 아니지만 진짜 맛있어. 바다 향기가 퍼지는 것이 진짜 맛있어요. <laughs>
말만 들어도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자, 그럼 이 천북 굴구이 본격적으로 맛보기 전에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지 배워보고 가실까요?
일단 굴을 갖다가 딱 불 위에다 올린 다음에 물기가 조금 많으면 이거를 살살 흔들어줘요.
네. 오. 네.
집게로다가.
어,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벌어져요. 이렇게.
네, 네.
이렇게 해서 이 칼로다가, 예, 여기를 살짝 눈을 떼갖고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칼로?
예.
와.
어때요?
최고!
최고죠? 예. <laughs>
사장님께 배운 대로 본격적인 먹방 찍어봤습니다. 쫄깃쫄깃하고 오동통한 굴에 먹고 먹고 또 먹고 손길이 멈출 새가 없었는데요. 다음은 굴을 이용한 대표 음식 굴 칼국수와 굴전을 맛볼 차례인데요. 시원한 맛이 일품인 굴 칼국수와 입안 가득 고소함을 느낄 수 있는 굴전까지. 천북 굴구이부터 다양한 굴 음식으로 천수만 여행의 끝을 든든히 채울 수 있었습니다.
철새도 보고 아름다운 천수만도 구경하고 맛있는 음식까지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가득한 올겨울 천수만으로 놀러오세요. 겨울바다는 들썩이는 여름바다와는 또 다른 매력을 지니고 있는데요. 올겨울 천수만에서 새들의 우아한 날개짓과 한적한 서해바다의 운치도 함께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충청남도 영상소식 아나운서 임초희였습니다.